와, 여기선 진짜 누구 죽어도 모르겠는데 여기 옥상인데요. 문이 안 열려요. 철거를 했었나? <laughs> 진짜 여기는 노숙자가 들어와서 또 이런 비주얼이 있네 여기. Cheers. 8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계단에 참새 한 마리가 미라로 된 상태로 있습니다. 7층, 8층. 8층이에요. 비품실. 검은 뭉치가 틀어져 있고 여기는 8층은 약간 좀 특실 개념인 것 같아요. 훨씬 더 방이 큽니다. 퀸 사이즈에 싱글 베드 하나 있고 여기서 음식도 해먹을 수 있게 약간 그런 개념인데 펜션? 옷장. 여기는 바닥에 이렇게 최근에 사람이 왔다 간 모양인데 바닥에 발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뭔가 사다리로 공사를 했었나 봐요. 이렇게. 여기는 방의 기운이 어두컴컴합니다. 진짜 여기는 노숙자가 들어와서 몰래 살아도 되겠어요. 이렇게 9층입니다. 좀 어두워요. 9층은. 9층은 객실이 아닌 것 같아요. 어? 이야, 여기 뭐야? 여기는 뭔가 허물었나 봐요. 와, 또 이런 비주얼이 있네 여기. 응? 여기 뭐야? 영화 속에 나와서 그 영화배우 누구 박성웅인가 그분 여기서 아, 오늘 딱 죽기 좋은 날씨네 했던 어떤 그런 장소 같은데요? 이 안에 집기가 없어서 뻥 뚫려 있고 공간감이 되게 좋아요. 9층입니다. 비주얼이 9층이 이렇게 비어있을지 몰랐네. 이런 식으로 인상적이죠? 아, 아깝네. 여기 뭔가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는데 잘라버렸네. 옥탑으로 가는 계단이었을 것 같은데 잘라버렸어요. 와, 여기는 진짜 되게 인상적이다. 와, 멋있습니다. 사람들 좀 왔다 갔나? 낙서가 이렇게 되어 있진 않은데 여기 어떤 레스토랑 이런 거였구나. 와, 멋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한번 둘러볼게요. 집기들이 있고 민넨실. 식당에서 이제 음식 해주는 곳이겠죠? 이렇게 맥주집 겸 홀, 당구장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아니, 오셨어요. Cheers. 여기 홀 같은 게 있고요. 오함마가 저기 있네. 노래 부를 수 있으면서 당구도 치고 하는 어떤 그런 짝이 떨어진 거. 조그마한 카운터가 하나 있고요. 이렇게 테라스구나. 여기 건물 이름 테라스. 지금 9층 재밌게 봤고요. 10층 마지막 층 올라가겠습니다. 그리고 지하도 가볼 수 있으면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다이아몬드 홀이라고 해갖고 어떤 큰 강연 이런 거 했던 데인가 봐요. 맞네요. 이렇게 큰 공연장이 있습니다. 대형 홀이죠. 그랜드 피아노가 있고. 구독과 싫어요 부탁드립니다. 무대 뒷공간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짠 하고 나타나는 거네요. 자, 맞은편 쪽입니다. 아, 여기도 9층과 마찬가지로 <laughs> 뭔가 제대로, 야, 다 이거 골조가 그대로 다 드러나 있죠. 와, 여기는 철거를 했었나? <laughs> 이렇게 됐어? 여기도. 근데 9층이 더 멋있었어요. 햇빛 들고 막 이래갖고, 야, 전체적으로 이렇네요. 야, 너무 좋다. 이게 이색적이고 신기하네. 멀쩡해 보이는 건물이 이런 게 있다는 게. 자, 지금 빠져나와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열려 있을 것 같다는 거에 제 느낌입니다. 열려 있네요. 옥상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뭔가 기계 이런 물탱크 같은 거 있고, 아, 아까 되게 잘라놓은 계단이 이쪽으로 올라오는 건가 보구나. 자, 이런 식으로 옥상에 있는 기계실입니다. 이런 어떤 거대, 이게 통풍구라고 그러나요? 뭐 이런 게 있네요. 이렇게 엘리베이터실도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
기계실 내려가는 이쪽이네요. 이게 옥상인데요. 문이 안 열려요. 큰일 났습니다. 아, 이거 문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. 이 문이 손잡이가 떨어져 나갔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문이 닫혔는데 이게 안 열렸어요. 지금 손으로 할 수가 없어갖고 이거 <laughs> 간신히 일로 넣어갖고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열었어요. 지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아, 이런 또 하나 경험 배워가네요. 간신히 지하로 내려왔습니다. 지금 문 잠겨서 시꺼맸어요. 직원 식당인데요. 한번 볼게요. 살짝. 직원들 먹고 자고 할 수 있는 데구나. 이렇게 곰팡이가 많이 있어요. 여기서 단체 생활을 했겠죠? 이렇게 샤워 시설 두 개 있고 화장실 있고. 15년 7월. 어둡습니다. 여긴 뭐 여자들 숙소, 휴게실. 여긴 휴게실이네요. 직원들이 꽤 많았던 것 같아요. 아, 여기 지하 들어오니까 확실히 폐건물 특유의 곰팡이내하고 습내가 많이 납니다. 문이 잠겼어요. 지금 아직까지 옥상에서 문 잠겼던 그 충격에서 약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방금 왔던 데고요. 완전 지하인 나이트클럽이 있더라고요. 나이트클럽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내려가면 바닥에 물이 있어. 오, 엄청 큰 공간입니다. 물이 한 2cm 정도 차 있어요. 와, 여기선 진짜 누구 죽어도 모르겠는데, 예? 이런 식으로 그냥 텅 비어 있습니다. 이렇게 공간 바닥 잘 봐야지. 다 철거를 했나 봐요. 나이트인데 집기도 위쪽으로 좀 내려와 있고, 이렇게 짓다 마른 건가? 짓다 마른 것 같은데요? 아무래도 그렇게 보입니다. 예초기가 하나 있고 엄청 큰 공간이에요. 짓다 말았네요. 거푸집 그대로 붙어있는 거 보니까 지하는 여기 내려오는 문이 거푸집이 그대로 있어요. 이 안쪽으로 물이 이렇게 차 있네요. 엘리베이터실이 있고 더 들어가기엔 신발이 젖을 것 같아요. 하여튼 엄청 큰 지하 공간이다. 막아놨네요. 일로 못 갈 것 같아. 하여튼 지하 봤으니까 요 문으로 나가겠습니다. 지하에 이렇게 물이 차 있네요. 공사 안 한 지 한참 된 것 같아요. 여기 카운터, 그리고 이쪽에 쪽문이 하나 있어요.
무슨 계단실인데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구나. 엘리베이터 저기 멈춰져 있네요. 기계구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가 아까 봤던 거대 기계실. 이야, 뭐 스프링클러, 뭐 화재 감지기 다 이쪽으로 되겠죠. 작업복 같은 게 그대로 들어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꽤 넓은 공간, 쭉 계단으로 나갈 수 있네요. 10층 건물을 지하까지 해서 생으로 둘러봤습니다. 나선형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. 이쪽엔 또 그 다음에 여긴 기계실. 우리 아까도 일로 왔던 것 같은데. 이렇게 10층짜리 호텔 들어와서 다 둘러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깨끗해서 7층, 8층 객실, 그리고 우리 옥상에서 본 잠겼던 거, 그 다음에 지하에 있는 엄청 큰 나이트 공간, 그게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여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고 또 다음 스팟인 뭐 동두천, 포천 그쪽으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Find me if you try. Baby, I try. If you try, try.